여러분들은 인생의 문제들을 만날 때 누구에게 가장 먼저 달려가시나요? 건강의 문제가 생기면은 의사를 찾아가고, 또 경제적인 문제가 생기면 또 은행이나 사람을 찾게 되죠. 물론 필요한 일이지만 그것만으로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있는 두려움과 근심까지 해결하기는 어렵죠. 우리가 정말 필요한 것은 우리의 사정을 다 아시고 또 약속대로 응답해 주시는 분을 찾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열왕기상 1장의 말씀을 읽었는데, 열왕기상 1장에서는 이스라엘 왕궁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권력을 놓고 투쟁을 벌이고 있는 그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때는 이스라엘의 영웅이었던 다윗 왕, 천하를 호령했던 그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지고 이제 늙어서 그 옛날 다윗 왕의 모습이 사라져 버렸죠. 자신의 몸조차 따뜻하게 할 수 없어서 젊은 처녀의 도움을 받아야 했던 그런 다윗 왕의 모습이 등장을 하고요. 그때를 틈타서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 가운데 아도니야라고 하는 사람이 왕위를 노리는 계획을 세워서 거의 성공하는 단계까지 가게 된 것에 대해서 지난번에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아도니야가 왕이 되면 그러면 이제 솔로몬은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죠. 하늘 아래 태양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아도니야가 왕이 되면 솔로몬은 죽어야 하고 밧세바도 죽어야만 했고, 그런 위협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에 놓여 있을 때 이 솔로몬을 돕고 밧세바를 돕기 위해서 나타났던 선지자가 있죠. 그 선지자 이름이 누구였죠? 나단 선지자죠. 나단 선지자가 나타나서 죽음을 무릅쓰고 솔로몬과 그 밧세바를 돕기로 작정을 했고, 그 계획에 따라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밧세바가 다윗 왕 앞에 나아가서 아뢰는 거예요. 왕이시여, 왕께서 예전에 제게 약속해 주시기를 내가 낳은 솔로몬이 내 뒤를 이어서 왕이 된다고 그렇게 약속해 주셨는데, 지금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 솔로몬이 왕이 되는 게 아니라 아도니야가 왕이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결국 솔로몬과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 밧세바가 다윗 왕 앞에 나가서 간절하게 간청하고 아뢰는 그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밧세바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을 때 그 뒤를 이어서 나단 선지자가 등장을 하죠. 둘이서 이제 다 입을 맞춰 놓은 거죠. 그래서 밧세바가 먼저 가서 이야기를 하면 나단 선지자가 들어가서 다윗 왕에게 이 사실을 알리겠다고 서로 약속을 했는데, 자, 밧세바가 이야기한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또 나단 선지자가 들어온 이유는 뭐냐 하면, 구약 성경에 보면은 두세 사람의 증인이 있어야 그 말이 진실하다고 하는 것을 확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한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이야기도 들어보고, 그래서 여러 사람이 같은 이야기를 해야 그 이야기가 사실인지 거짓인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밧세바가 가서 이야기하고 나중에 나단 선지자가 들어와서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아도니야가 사람들을 이끌고 와서 그래서 왕이 되기로 했고, 지금 왕이 되려고 하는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게 됐을 때 결국 다윗은 그때서야 상황이 심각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리고 다윗이 밧세바를 향해서 약속을 합니다. 뭐라고 해요? 자, 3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내 왕위에 앉으리라 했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예. 걱정하지 마라. 내가 했던 약속을 반드시 이루게 해주겠고 솔로몬이 왕이 되게 해주겠다고 하는 그 약속을 하게 되었을 때, 자, 밧세바는 어떻게 해요? 31절 시작. 밧세바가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내 주 다윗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자, 이 이야기가 이제 오늘 말씀의 기록이죠. 자, 위기의 순간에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를 알고 다윗에게 찾아간 거예요. 그래서 결국 다윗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고 약속을 들을 때 돌아올 수가 있었는데, 우리들도 이와 비슷한 상황들을 많이 만날 때가 있죠. 살다 보면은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 해결해야 하는 문제들, 그런 일이 있을 때 밧세바는 다윗 왕을 향해서 나아갔는데, 우리들은 누구를 향해서 나가면 좋을까요? 누구에게 나가면 좋아요? 하나님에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자, 다윗과 하나님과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 다윗에게 나아갔을 때 이 문제가 해결이 됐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고 하면 하나님과 다윗은 어떤 차이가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만히 보면은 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다윗에게 밧세바가 가서 알려주고 또 나단 선지자가 와서 또 확증을 해주고 그때야 비로소 모든 것을 알게 됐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알려줘야만 아시는 하나님이 아니죠. 우리가 알려주지 않아도 이미 아시는 하나님이세요. 마태복음 6장 7절 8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셔요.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하나님은 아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아프다는 거 알고 계시고 우리가 이런 문제가 있다는 것도 알고 계셔요. 우리의 모든 형편과 사정을 다 알고 계셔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민과 아픔이 있어도 어르신들 보면 자식들에게 말을 안 하는 경우들이 있죠. 아프면 아프다고 말을 해야 되는데 자식들 괜히 걱정할까 봐 얘기를 안 해요. 그러면 몰라요. 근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우리가 말하기 전에 아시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고 어떤 형편에 있는지 또 우리에게 뭐가 필요한가를 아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이 밧세바나 나단이 다윗 왕을 찾아가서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어요. 다윗 왕은 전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알려주는 것이지만 하나님께는 하나님이 몰라서 알려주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시는데 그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럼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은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뜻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기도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여러분들 대화를 하다 보면 누구랑 대화를 하고 싶어요?
말이 통하는 사람하고 이야기하고 싶죠. 저 사람하고는 참 말이 통해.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하고는 대화가 돼요, 안 돼요? 잘 안 되죠. 처지가 다르고 형편이 다르고, 나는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힘들어 죽겠는데, 배고프면 라면 끓여 먹으면 되지, 이런 소리를 하는 사람하고는 대화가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지도 못하는 그런 대상을 향해서 우리가 이야기하느냐. 하지만 내 아픔을 알고 내 고통을 알아주는 사람 앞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내가 힘들어 하는데 나와 똑같은 상황을 그런 겪었던 사람에게는 대화가 되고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은호야, 학교에서 시험 본 적 있어? 없어? 아직 시험 안 보나? 은서봐, 시험 본 적 있지? 망친 적 있어? 어? 망친 적 있어? 자, 망쳤을 때 시험 잘 본 친구가 와가지고 괜찮아, 다음에 잘하면 되지. 그러면 위로가 돼? 그치. 같이 망친 친구가 와서 나도 망쳤어. 그러면 위로가 되지. 왜냐하면 같은 처지니까, 서로의 마음을 아니까 위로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런 거예요. 주님께서 멀리서 구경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와 같은 몸을 입고 오셔서 배고픔도 아시고 외로움도 아시고 고통도 다 겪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은 내 마음을 모르실 거예요가 아니라 주님은 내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아세요라고 고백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우리의 사정을 전혀 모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와 같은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우리의 모든 사정을 알아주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고 우리의 아픔들을 내놓을 때 우리가 담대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서 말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모르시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형편, 우리의 사정을 다 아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토로하면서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거죠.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가 다른 곳을 찾아가서 한탄하거나 화풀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다 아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경험하신 주님께서 나아가서 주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 모두가 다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다윗은 밧세바를 향해서 응답을 하는데요. 자, 응답을 하는데 뭘 따라서 응답을 해요? 내가 예전에 밧세바를 향해서 해주었던 그 약속의 근거에서 응답을 주는 거예요. 밧세바가 무슨 장점이 있어서가 아니라 권리가 있어서가 아니라 약속해 줬던 그 약속의 근거에서 이야기를 하면 하나님이 하게 될 때 다윗이 이제 응답을 해준 거죠. 소민아, 아빠가 내일 아이스크림 사줄게 약속을 했어. 그러면 그 다음날 아빠한테 아이스크림 사줘요. 그러면 아빠가 사줘요? 안 사줘요? 사주죠. 왜? 약속을 했으니까. 약속을 했으니까 지켜주는 거예요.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아빠가 한 약속이니까 그 약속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를 향해서 약속해 주셨어요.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내 실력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 구하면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약속을 보증해 주셨기 때문에 응답을 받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응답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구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저에게 와서 필요한 것이 있으면 이야기를 해요. 이거 해달라고 하고 저거 해달라고 하는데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녀들이 아는 거죠. 제가 자기들의 아빠라고 하는 걸 아는 거죠. 사랑한다는 것도 알고, 하나님도 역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하나님이신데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냐고 하셨던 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근데 하나님께서 기도해도 응답이 안 된다고 하면은 그 이유가 어디 있느냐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고 우리에게 관심이 없어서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응답하지 않는 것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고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내 생각에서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지만 우리의 영적인 유익을 위해서 이것보다도 더 큰 축복, 더 큰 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방식으로 응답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가운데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면요. 오늘 본문 속의 다윗, 천하를 호령하던 왕이었지만 이제는 늙고 기력이 쇠해서 모든 것을 알지 못하는 그런 존재로 등장을 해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아도니야가 왕위를 빼앗으려는 그런 위기에 놓여 있어요. 근데 밧세바와 나단이 나와서 상황을 알려줬을 때 다윗은 비록 힘이 없었지만 과거 했던 약속을 다시 붙잡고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겠다고 응답을 합니다. 늙고 쇠약해졌어도 약속을 지킨 거예요. 그러면 다윗보다 더 크신 하나님은 어떠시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을 모르시는 분이 아니죠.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아직 기도하기 전에 우리의 마음을 아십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가 드린 기도를 허공에 흘려 보내지를 않으셔요. 약속하신 말씀대로 그리고 우리를 향한 사랑대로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내 계획대로 움직이지 않으시죠. 때로는 기다리게도 하시고 때로는 나의 생각과는 다른 방향으로 인도하기도 하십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셔서가 아니라 오히려 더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을 가장 유익하게 하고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 하가다 말씀 로마서 8장 32절인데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은 아들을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위기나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낙심하거나 또 엉뚱한 곳에 기대어 살 것이 아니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정을 아시고 약속대로 응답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앞에 이 밧세바와 같은 두려움이 있을 수 있고 나단이 감당했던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기도의 무릎을 꿇을 때 우리의 형편을 아시고 약속대로 응답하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더 큰 은혜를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이번 한 주간 동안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고 우리의 모든 사정을 아시고 약속에 따라 응답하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합니다. 나에게 주셨던 말씀은 무엇인지, 또 나에게 와닿았던 말씀은 무엇인지, 우리가 기도 응답이 늦거나 또 거절이 됐을 때 나는 어떤 태도로 반응하는지, 낙심하거나 불평하진 않는지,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정을 아시고 약속하신 대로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신실하신 아버지이십니다. 이 시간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